머리 고정이에요.
머리 고정.
네, 머리를 고정해라 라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머리를 고정할 때는요, 우리가 먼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돼요.
음.
고개를 한번 제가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네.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또 왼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쉽게 누구나 할 수 있죠.
네.
네, 그런데 저희가 골프를 칠 때 고개가 이만큼 쓰여요.
이만큼 쓰인다고요?
그거를 잘 모르셨죠? 골프 칠 때 고개가 이만큼 쓰여요.
정말요?
네, 고개를
저 그 정도로 많이 안 돌아간 것 같은데, 골프 칠 때는?
왼쪽으로 돌리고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왼쪽으로 돌리고 백스윙.
고개가 쓰이죠?
아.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팔로우 스루로 하면 또 이렇게 쓰여요.
아, 그러네요.
네, 이렇게 고개가 머리가 많이 움직여야 돼요.
음.
그런데 내가 헤드업하지 마, 머리 고정해 라는 얘기를 하도 많이 하니까 잘못 이해하시고 머리를 완전히 고정을 하고 공을 치려고 하세요. 네, 그러면 작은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죠. 굉장히 뻣뻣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왜냐하면 이 목도 같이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머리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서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음.
제가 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고개가 움직이고 움직입니다.
오.
그런데 이 고개가 움직임으로써 좀 머리가 움직임으로써 상체의 회전을 도와줘야 하는 건데 여기를 딱 잡음으로써 온몸이 경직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유연성이 부족해서 상체 회전도 안 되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나는 힘이 없어서 거리가 안 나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개를 내가 돌렸는데 고개를 잡아놓고 스윙을 해도 된다. 혹은 고개가 같이 따라가면서 스윙을 해도 된다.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테스트 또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오, 뭔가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쇄골로 한번 내려볼게요. 닿나요? 쇄골에?
네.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으시죠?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볼게요.
저는 목이 굉장히 유연한가 봐요.
<laughs> 박신영 아나운서는 지금 너무 잘 닿고 있어요.
저는 안 닿아요.
근데 잘 안, 그죠?
쥐날 것 같아요, 저는.
잘 안 닿으시죠? 근데 저도요, 보시면 돌려서 내리면 안 닿아요, 여기가.
네.
그리고 반대쪽도 내리면 닿지 않아요.
오.
그러면 고개를 닿지 않는 분들은 고개를 좀 더 원활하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아.
머리가 조금 더 원활하게 움직여서 스윙을 할 수 있게, 회전을 올바르게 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선수 영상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네.
이 타이거 우즈와 더스틴 존슨인데요. 더스틴 존슨 선수는 공이 맞을 때까지는 보다가 팔로우가 나갈 때는 머리가 같이 따라가요. 같이 정면으로, 여기서부터 정면으로 같이 움직이죠.
그러네요.
네, 끝까지 잡아놓고 가지 않아요.
어.
같이 여기서 공이 맞을 때까지는 보고 그 다음부터는 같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스윙을 피니쉬를 해내는데, 반면에 타이거 우즈를 보게 되면 타이거 우즈는 이 회전력이 정말 좋은 선수예요.
따라가네요. 어.
그리고 목의 가동성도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끝까지 잡고 있어요. 나갈 때까지 계속 잡고 있다가 마지막에만 정면을 봅니다.
오. 네.
끝까지 잡고 있다가 계속 나가면 마지막에만 이렇게 따라가면서 정면을 봅니다.
<gasps> 목이 엄청 유연하네요.
네.
더스틴 존슨 선수보다 더 유연한 거죠, 그럼?
네, 맞아요. 더 유연하고 또 스윙면에서도 다른 점이 있겠지만 그만큼 이 선수들도 본인의 몸에 맞게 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무작정 머리를 고정해라, 헤드업하지 마. 이것은 잘못된 이해로 오류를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면 백스윙에 갈 때 분명히 고개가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고개가 같이 움직이죠, 머리가.
네.
그리고 다운스윙에 갈 때 잡아주고 또 같이 움직여요.
같이 움직이고.
네, 이렇게 많이 머리가 움직여야 하는데 딱 잡아놓고는 회전을 방해해서 스윙을 원활하게 해낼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헤드업하지 말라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는 이 척추 각도 때문에 자꾸 헤드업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척추 각도가 유지된 상태에서는 고개가 움직여도 괜찮아요.
음. 음.
이렇게요. 네, 절대 머리를 잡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라는 거. 그것을 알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내가 가동성이 좀 안 나온다 하는 분들은 척추 각도가 유지된 한에서 고개를 같이 움직여 주시는 방법도 찾아서 스윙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스윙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